섹션 1. 오른발 b a r 왼발 리 u 왼발 r i Urubari, u r 드 b a r 프 u 왼발부터 r 드셔 r 포드 a r 포워드 하면서 프레스 r u b 리커버하면서 b a 사이드로 슬라이드 2 양쪽 사이드 다운 3 발이랑 같이 카운트 1 2 3 4 5 6 Puis par cross le haut, une bel, ça y a des cordes. Une bel cross, side, cross. Quand tu, 비하인드 오른쪽으로 4분의 편 돌면서 오른발 4, 오른쪽으로 4분의 편 돌면서 왼발 4, 오른쪽으로 4분의 편 돌면서 오른발 오른쪽으로 4, 오른쪽으로 4분의 편 돌면서 왼발 4, 이 5, 6, 7, 8, e o e 2 3 4 5 6 7 8 1션4 오른발 6하7 18, 19, 20, 21, 수비 판발 그대로 백 놓으면서 포니 스텝 백 히치 두개더 왼발 뒤로 가면서 백 히치 오른발 백나 리커 왼쪽으로 인내 떡 돌면서 백 오른발 백 왼쪽으로 인내 떡 돌면서 왼발 뛰 카운트 와

오른쪽으로 4물해돌아서 오른발 포, 왼발 포드라 리커버 페. 오른발 페 둥면서 왼발 스위 스위한발대로 피아이들 오른쪽으로 4물해돌아서 오른발 사이. 왼발 앞에 두고 오른쪽으로 스파이럴 풀 탐. 오른발부터 워 워. 오른발 앞에 두고 오른쪽으로 사물해 돌면서 왼발 스위. Kaoti. One, two, and three. 백락 리커 카운트 투앤 쓰리 포앤파 아시스 아 섹션 쓰리 아. 오른발 앞에 두고 왼쪽으로 슬로우 피벗 이 분의 일당 무게중심 오른발 왼발부터 스위치 스텝 이번에 이거. 우리 먼 사이드로 나가면서 암액션 같이 사이드, 왼쪽 사이드, 아웃, 아웃, 홀드하면서 암액션만 엘보 접고 슬라이드 다운. 카운트, 원, 투, 쓰리, 포, 파, 식